안녕하세요, 러블리입니다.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어, 근데 이 와인잔은 왜 놨냐면요. 지금 보면 이 색깔이 약간 빨갛거든요. 자몽 색깔로 보이기도 하는데 저희는 떡볶이를 이 색깔보다 조금 진하게 더 만들 거예요. 음, 조금 더 진하게 만들 거고요. 준비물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어, 떡 토핑이랑 오뎅 토핑 필요하고요. 정사각형 접시랑 그리고 다홍색 물감이랑 빨간 색깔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. 핀셋은 필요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쑤시개가 필요하고요. 섞을 판, 그리고 주지와 경화제, 레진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또 어, 고춧가루 표현제가 있어야 되는데요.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하셔도 돼요. 저는 그냥 제, 제가 개인적으로 넣고 싶어서 넣는 거니까. 색깔, 떡볶이 색깔 이 정도만, 이 정도에서 조금 더 진하게 해주세요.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떡볶이 양을 맞춰야겠죠? 떡을 꺼내서 양을 어느 정도 좀 맞춰주세요. 어, 잠시만요. 네, 제가 어느 정도, 음, 양을 맞췄어요. 오뎅은 적게 들어가도 돼가지고 두 개만 넣을 거예요. 이제 양을 맞춘 것들 여기다 넣고 이제 떡볶이 국물을 만들어야 해요. 먼저 주지와 경화제를 어, 주지와 경화제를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, 자, 중간에 이 얘 뚜껑이 안, 안 열려가지고 좀 열고 왔습니다. 이제 이 주지와 경화제를 여기다가 일 대일 비율로 놔주시고 그거를 섞어주세요. 그래서 어 이제 섞어주세요.
주지와 경화제를 잘 섞으셨으면 음, 얘네를 이렇게만 열고, 그리고 이 이쑤시개로 여기를 살짝만 찍어서 섞어주고요. 둘 다 번갈아 가면서 얘도 살짝만 찍어서 섞어줍니다. 이거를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떡볶이 국물을 완성했는데요. 화면으로는 되게 연하게 보이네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딱 빨간색이 나오거든요. 음, 한 이 정도 색깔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를 넣을 거예요. 고춧가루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해도 좋고요. 네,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섞고요. 그리고 이때 떡과 오뎅을 투하해주세요. 음, 이렇게 넣고 얘네들도 같이 섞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 그릇에다가 어! 잠시만요. 네, 아까의 사태를 제가 좀 진정시켰고요. 여기 보시면 빈틈 없게 떡볶이 국물을 다 해주셔야 돼요. 좀 더 만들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떡볶이가 완성이 되었어요. 중간중간에 제가 좀 흘리기도 했는데 그래도 좀 나아졌거든요. 이렇게 해서 초간단 떡볶이가 완성입니다. 끝. 아이고.